황금보다 비싼 전략 폭격기, 미국의 비투 스피릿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너무 비싸서 기증해줘도 못쓰는 비투 폭격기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미국이 이란 핵시설 공습 작전에 지하 벙커쯤은 간단하게 부술 수 있는 초대형 폭탄 지비유 오십칠 벙커버스터를 투하했습니다. 특히 이번 작전에서는 미국 본토에서 출격한 비투 스텔스 폭격기 편대가 대서양을 건너 지구 반대편에 있는 이란 핵시설을 정밀 타격했습니다. 전 세계를 사정권에 둔 미국의 힘이 다시 한번 드러나는 순간이었는데요. 미국의 힘 그 자체를 상징하는 비투의 시작은 이십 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십 세기 지구는 두 나라를 필두로 찢어지게 됩니다. 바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진영과 소련을 중심으로 한 공산진영이죠. 이념이 지구를 둘로 쪼개고 각 집단은 서로를 향해 으르렁거리며 견제했습니다. 이 집단의 수장이었던 미국과 소련은 상대를 이기기 위해 필사적으로 성장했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듯이 적을 알아야 나의 강점과 약점을 알고 그에 맞춰 발전할 수 있는데요. 그럼 가장 먼저 소련을 잘 알아야 하지만 소련의 철의 장막이 모든 걸 막아버리는 문제가 있었죠. 소련은 자유세계와의 거의 모든 교류를 차단해버려서 얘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알 방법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소련을 살펴볼 유일한 방법은 하늘로 몰래 염탐하는 건데요. 일단 적국이니 염탐도 하고 여차하면 공격할 수 있도록 여러 형태의 기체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 소련은 철의 장막뿐만 아니라 방공망도 엄청 강력했습니다. 정찰기든 폭격기든 소련의 영공으로 들어가면 공격 세례를 맞고 떨어질 게 분명했죠. 미국이 소련 영공으로 들어가고 싶다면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항공기를 개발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소련의 방공망을 뚫어낼 여러 방법을 고안하기 시작하는데 고도를 엄청나게 높이거나 속도를 빠르게 하거나 레이더를 피해 낮게 나는 방법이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고도를 엄청 높이는 방법을 채택해 무려 고도 이십일 킬로미터에서 비행하는 유투 드래곤 레이디를 개발했지만 소련을 정찰하다가 격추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두 번째로 에스알 칠십일이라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정찰기를 만들었는데요. 속도가 무려 마하 삼 점 삼에 달해 미사일이 날아오기 전에 빠져나갈 수 있었죠. 하지만 이것도 정답이 아니었던 게 속도만 신경 쓰다 보니 막상 무장을 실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은 레이더를 피해 비행하는 방식도 시도해봅니다. 지구는 둥글고 레이더는 일직선으로 날아가니 폭격기가 땅에 붙어서 낮게 날아가면 방공망을 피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했죠. 그렇게 비원비 랜서를 개발했는데 레이더의 탐지는 잘 안 되긴 하지만 혹시라도 발각되면 요격당할 확률이 너무 높았습니다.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완벽한 답이 나오질 않는데 과연 미국은 여기서 포기했을까요? 결국 미국과 딱 맞는 방법으로 이젠 당당하게 들어가더라도 레이더에 발각되지 않을 방법을 찾아 나서는데요. 그렇게 미국은 기체를 감추는 스텔스 기술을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항공기가 적국 하늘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고 몰래 비행할 수도 있는 엑스에스티 사업의 시작이었죠. 이 사업에서 미국 항공기 회사의 두 거장인 록히드 마틴과 노스롭 그루먼이 부딪히는데요. 두 회사는 각각 독특한 형태의 기체 모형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록히드 엑스에스티와 노스롭 엑스에스티가 그 주인공인데, 미 공군이 두 기체 모형 모두 실험해본 결과 록히드 쪽이 레이더 반사 면적이 훨씬 낮게 나왔죠. 그렇게 록히드 엑스에스티가 채택되어 최초의 스텔스기 에프 백십칠 나이트호크가 탄생합니다. 그렇다면 패배자 노스롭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미국은 자신의 무기를 록히드가 독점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노스롭을 살릴 사업을 하나 시작하는데 바로 전장감시 항공기 실험용, 줄여서 비삭스 사업입니다. 노스롭은 이 사업을 통해 태싯 블루라는 시험기를 만들어 다양한 신기술을 개발했죠. 이어서 미국은 소련에 핵을 깜짝 선물해줄 폭격기로 엑스비 칠십 발키리라는 기체를 야심차게 준비했지만 사업이 뜻대로 안되자 방향을 틀어 고등 전술 폭격기, 줄여서 에이티비 사업을 시작합니다. 사업에는 록히드와 록웰, 노스롭, 보잉 이렇게 네 개의 회사가 참여했는데요. 참가한 회사는 둘씩 협력해 설계안을 제출했고 그동안 칼을 갈아온 노스롭의 설계안이 당당히 채택됩니다. 노스롭은 회사를 창립할 때부터 납작한 형태의 꼬리 날개가 없는 독특한 기체를 꿈꿔왔고 이 사업에서 드디어 그 꿈을 실현했는데요. 굉장히 독특하게 생긴 노스롭의 걸작 비투 스피릿이 탄생한 거였죠. 비투를 처음 보면 독특하게 생겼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드는데요. 비투는 꼬리날개가 없는 독특한 형태로 생긴 게 꼭 화살촉이나 부메랑같이 생겼습니다. 이게 바로 노스롭이 그토록 원했던 전익기 형태의 항공기인데요. 노스롭은 비투를 전익기로 설계하면서 이전에 태싯 블루를 개발하며 얻은 노하우를 비투에 녹여내 성공적인 스텔스 폭격기로 개발해냅니다. 전익기는 아주 얇고 넓적해서 그 자체로도 스텔스에 굉장히 유리하며 특히 비투는 외부의 스텔스 도료를 발라 레이더 반사 면적을 효과적으로 낮췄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비투의 스텔스 성능은 무려 레이더 면적이 영 점 영영영일에서 영 점 일 제곱미터에 불과한데요. 이는 작은 유리구슬이나 곤충 정도 크기로 세계 최강 스텔스기인 에프 이십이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더 소름 돋는 점은 에프 이십이는 전투기지만 비투는 대형 폭격기로 그보다 훨씬 더 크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스텔스만 두고 봤을 땐 비투가 한 수 위라고 볼 수 있죠. 또 비투는 레이더로 탐지하기도 어렵지만 배기열을 줄이기 위한 냉각 시스템도 갖춰서 열 감지로 탐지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전익기가 이렇게 스텔스에 좋으면 왜 그동안 다른 회사들이 전익기에 도전하지 않았을까요? 사실 전익기는 완벽해 보이는 것일 뿐 실제로는 굉장히 불안정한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기체가 실속할 가능성이 너무 큰 형태로 노스롭도 천구백사십 년부터 도전을 시작해서 사십 년이 훌쩍 지나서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그전에는 기술력이 부족해 불가능에 가까웠지만 컴퓨터로 항공기를 제어하는 fly-by-wire가 가능해지면서 기체를 안정적으로 운행하는 것은 물론 조종사의 부담감과 피로도도 줄었습니다. 이런 획기적인 기술의 등장으로 전익기라는 어려운 형태도 개발에 성공할 수 있었죠. 다리미처럼 생긴 에프 백십칠도 날고 비투라는 부메랑도 날아다니는 걸 보면 fly-by-wire가 얼마나 중요한 기술인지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비투는 엄청난 폭장량을 자랑하는 미국의 전략 폭격기인데요. 무려 십팔 톤의 폭탄을 탑재할 수 있으며 십이 킬로미터 상공에서 폭탄을 투하할 수 있습니다. 이때 투하하는 폭탄의 종류는 제이담과 같은 스마트 폭탄으로 적에게 융단 폭격을 가할 수 있죠. 폭탄마다 그 수는 다르지만 최대 여든 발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하 깊숙이 숨은 적의 지도부를 타격하기 위해 무게만 십사 톤에 달하는 지비유 오십칠 벙커버스터를 운용하기도 하는데요. 이걸 이용하면 지하 육십 미터까지 뚫어낼 수 있고 강화 콘크리트의 경우 팔 미터까지 관통할 수 있습니다. 북한은 미국이 언제 이런 기체를 띄울지 모르기 때문에 벙커를 지하 백 미터 밑에 지어두고 대비하고 있죠. 하지만 비투의 무서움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재래식 폭탄만을 사용하기 위해 비투를 쓰고 있다면 정말 백분의 일도 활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비투의 가장 무서운 점은 핵폭탄도 투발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미 핵폭탄을 투발할 수 있는 전략 폭격기는 많지만 비투처럼 탐지도 못하는데 이 정도의 폭장량을 가진 핵폭격기는 전 세계에서 비투가 유일합니다. 스타크래프트에서 고스트의 핵을 찾지 못하면 그냥 맞아야 하는 것처럼 현실에서도 똑같죠. 미국과 전쟁을 치르는 적은 비투를 찾지 못하면 그냥 맞을 수밖에 없으니 정말 무서운 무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비투는 비행에도 문제가 없고 엄청난 스텔스 성능에 무장량까지 완벽한 폭격기로 보이지만 비투 역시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미국은 지금까지 비투를 단 스물한 기만 생산하고 지금은 스무 기만 운용하는데 이렇게 미국이 쩔쩔맬 정도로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이렇게만 들어도 뭔가 감이 오죠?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국방비를 지출하는 미국도 고작 스무 기밖에 운용하지 못할 정도로 무시무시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대당 가격이 천구백구십칠 년 기준 칠억 삼천칠백만 달러, 현재 가치로 약 이조 이천억 원에 달하는데요. 비투는 같은 무게의 황금보다도 비싸다는 거죠. 그래도 비투의 미친 성능을 생각하면 정말 정말 이해심을 발휘해서 가격이 그럴 수 있다고 쳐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유지비입니다. 우선 외부에 발라놓은 스텔스 도료는 온도에 민감해서 운용하지 않을 때도 반드시 격납고에 보관해야 합니다. 그것도 냉난방이 되는 전용 첨단 격납고에서 말이죠. 늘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야 하니 가만히 세워만 둬도 엄청난 돈이 듭니다.
그리고 훈련이든 실전이든 이 녀석을 한번 굴리기라도 하려면 비행 한 시간당 한화로 일억 오천만 원까지 깨집니다. 게다가 독특한 외형 때문에 다른 항공기와 부품 호환도 안 되는데요. 비투 전용 부품만을 사용해야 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부품 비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만약 미국이 우리나라에 비투 몇 기를 선물로 주면 유지비로만 국방비가 거덜날 수 있습니다. 만드는 데는 억소리도 아닌 조소리가 나고 가만히 세워만 놔도 돈이 줄줄 새는 이 기체를 미국은 스물한 기나 만들었는데 현재 운용하는 것은 총 스무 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한 대는 어디 갔을까요? 이 비싼 기체가 이천팔 년에 사고로 소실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훈련 중 기체가 실속해 이조 이천억 원이 순식간에 증발했죠. 그렇게 돈이 많은 미국도 정말 아찔했을 것입니다. 비투의 첫 실전은 천구백구십구 년 코소보 내전이었는데요. 총 여섯 기의 비투가 투입되어 활약했고 이후 이 차 이라크전, 아프간전 등에 참가해 적에게 폭탄을 쏟아부었습니다. 이라크전, 아프간전이 차례로 끝나면서 비투가 나설 일은 없어 보였지만 최근 이스라엘과 이란이 치고받고 싸우자 비투가 나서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비투 여섯 기가 이란 포르도 핵시설에 총 십삼 점 육 톤 무게의 벙커버스터 열두 발을 투하했는데요. 벙커버스터를 떨어뜨릴 수 있는 유일무이한 항공기인 비투는 전날 밤 미국 미주리 화이트먼 공군기지를 출발해 공중급유를 받으며 최소한의 통신만을 유지한 채 쉬지 않고 약 열여덟 시간을 비행했죠. 이란은 비투가 오는 것도 벙커버스터 열두 발이 떨어지는 것도 몰랐고 맞고 나서야 괜히 까불었다 싶었는지 바로 백기를 들었습니다. 이렇듯 지금도 현역인 비투는 앞으로 미국을 위협하는 적이 있다면 아무리 지하 깊숙한 곳으로 도망가도 비투를 마주할 것입니다. 황금보다도 비싼 미국의 전략 폭격기 비투 스피릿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